할렐루야, 산마루 무지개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날이 습하고 비오고 어, 끈적거리고 그래서 좀 음, 불쾌지수가 높은데 이럴수록 더 어, 충만해야 됩니다. 은혜가 충만해야 되고 어, 기쁨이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좀 몸이 늘어질수록 어, 운동을 좀 하고, 그래서 목사님도 몸이 늘어지고 무겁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운동장 돌고 십 층까지 계단 올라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좀 갔다 올, 운동 갔다 와서 샤워하고 지금 머리에 브루프 말고 앉아 지금 녹음하려고 앉았습니다. 아, 왜냐면 날씨가 덥다고. 그래서 녹색의 계절에 아, 깨어 있으라 그러잖아요. 지금 녹색의 계절이잖아요. 만물이 다 이렇게 어, 잎이 무성하고 다 이렇게 물이 오르고 그랬을 때에 또 우리 또 불쾌지수가 또 높고 그랬거든요. 비도 오고 장마도 지고 그러면은 사람이 또 마음이 우울하고 다운되고 어, 몸이 또 늘어, 늘어지고 처지거든요. 귀찮고 게을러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목사님도 아침에 운동하면서 또 목표를 향해서 또 영화 틀어놓고 이제 운동하면서 십 층까지 올라갔다 왔는데요. 아, 그러고 나니까 좀 개운한 것 같아요. 몸이 좀 운동하니까 개운해가지고 계속 바빠가지고 운동 못했는데, 그래도 평상시 한 두 시간씩 이상은 걸었었는데 요새 아예 못하다가 어제부터 다시 운동. 아주 내가 살기 위해서 해, 해야 되겠다. 사명을 위해서라도 이런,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어제부터 그냥 마음을 다져서 먹고 지금 운동하려고 합니다. 어제 더운데도 운동했어요. 어제 낮에 오후 예배 드리고, 어, 한 네 시쯤 돼서 운동했는데 좀 조금 개운하고 그래요. 여러분들도 어, 이렇게 좀 무기력하지 않게 어, 여러분들의 마음과 영혼과 또 육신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어, 조금 어, 부지런하게 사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목사님이 어떤 간증할까 하고 앉았는데요. 사명을 식어지게 하는 마귀가 있어요. 여러분, 사명자들이 기도원 가서 금식하고 기도하고 설교 듣고 그러면 그냥 또 사명에 불타가지고 그냥 아골 골짜기라도 그냥 뭐 해골의 골짜기라도 어디든지 갈 수 있다고 그냥 응? 다짐하고 그냥 하나님 앞에 서원하고 그냥 순종하겠다고 그냥 부르짖고 기도하고 눈물 흘리고 그러고 나가면 또, 또 제자리 오면 또, 또 똑같아지는 거예요. 사명을 한 발자국도 전진하지 못하고 또, 또 사명이 또 식어져요. 사명이 식어지면 또 가서 그냥 기도원 가서 금식하고 뭐 철야하고 뭐, 어? 또 성경 보고 설교 듣고 또 다짐하고 그러면 또, 또 제자리 환경에 돌아오면 또, 어, 또 사명이 식어지고. 이것도 오늘 제목은 뭐냐면 사명을 식어지게 하는 마귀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어? 그, 그 사명을 부름받은 그 순간부터 지금까지 왜 사명을 감당 못하고 맨날 기도만 하고 앉았는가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기도만 하고 앉았고 실천으로 나가서 부름받아 나서니면 어디든지 가오리라. 어? 그런 각오와 열정과 어? 순종과 실천이 없는 것은 마귀가 여러분들을 제자리에 머물게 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 보면은요, 부흥회를 제가 나가보면은 성도보다 목회자들이 더 많아요. 전도사, 목사님들이 더 많아. 사모님들이 더 많아. 성도는 열 명이라면 목회자가 한 삼십 명 된다고 봐야 돼. 그 정도로 하나님 그랬잖아요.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이라 그랬잖아요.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 사랑합니다. 그러면 뭐랬어요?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이라. 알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나가서 어디든지 아골골짜기 가서도 내가 복음 전하리라 하면서 다짐하고 또 순종할 결심 먹고 철야하고 금식하고 어, 또 성경 보고 성경도 많이 보고 성경도 많이 또 무장도 하고 어, 그러면 뭐해? 그러면 뭐해? 원인은 뭐예요? 사명을 씻게 하는 마귀를 여러분 속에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사명을 씻게 하는 이 마귀를 구분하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면요, 사명 못 가요. 목사님 지금 이제 내년이면 삼십삼 년인데요. 마귀들이 얼마나 사명을 씻게 했겠어요. 환경을 통해서, 가난을 통해서, 또 어, 가족을 통해서, 주변을 통해서, 어? 또 어, 여러 목사님들의 핍박을 통해서, 성도들의 핍박을 통해서 얼마나 사명을 쓰겠어요, 했겠어요. 저, 저 간증 나간 거 봤죠? 개척교회 때려부심, 신천지 이동, 오백 년 전 마귀. 여러분 풀어나간 거 들은 사람은 어, 목사님이 정말 사명 가운데 얼마나 힘들었겠는가. 또 이번에 산마루 무지개를 통해서도 또 사명, 사명 감당하면서 또 내 마음 씻게 하는 그런 구독자 때문에 또 힘든 것도 있었잖아요. 어, 그래서 요, 어, 정말 사명을 씻게 하는 이 마귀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어, 극복하고 나갈 수 있는 그 지혜가 필요하고 그 마귀를 물리쳐야 돼요. 그럴 때마다 아, 저는 이제 영적인 세계를 아니까 사명을 씻게 하는 마귀가 아, 공격을 해도 아, 이게 진짜 나를 사명 못 감당하게 아, 나를 다운시키는구나. 사명의 의지를, 의, 의지를 꺾는구나.
어, 사명이 힘차게 나가지 못하게 나를 공격하는구나 하고 이제 그 분별력이 있잖아요. 저는 분별력이 있어서 죽으면 죽으리라, 내게 맡겨준 일 내가 감당하리라 하는 그런 각오가 돼 있고, 또 마귀의 공격을 어, 받을 때 물리치는 그런 영역과 지혜가 또 영분별의 은사가 있으니까 이겨나가는데요. 평생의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이기지 못하고 맨날 사명 감당하지 못해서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사명 감당하지 못한 거 용서해 주세요, 죄송해요. 맨날 그달이 사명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감당하지 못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나중에 그것 때문에 병이 돼가지고 그때는 또 갈래도 갈 수가 없어. 병 들어가지고 사명 감당하지도 못하고 병 들어서 청춘은 다 어디서 보내냐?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끝난 거예요. 사명을 하다, 사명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끝난 성, 목회자들이 많다는 거예요. 사명 가겠다고 하고 목사 안수 받아놓고 목사 계급 달아놓고 전도사 직분 받아놓고 사명 가겠다고 해놓고 가지도 못하고 어? 사명을 쉽게 하는 마귀한테 져가지고 어? 하지도 못하는 거예요. 가지도 못하고 하지도 못하고 맨날 사명 때문에 울다가 울다가 끝났어요. 울다가. 그러니 이제는 어? 때가 되면은 사명커녕 내가 하나님 앞에 가게 생겼으니 남은 게 뭐예요? 어? 이거 여러분 오늘 간증을 통해서 분별해야 돼. 남은 거는 뭐예요? 사명을 해서 기도하다가 그것밖에 남은 게 없어. 근데 실천한 게 없어. 열매가 없어. 사명에 열매가 없어. 입만 무성했지 열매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열매 없는 것은 하나님 찍어서 버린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오늘 간증을 통해서 사명자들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간증 사명자들이 정말 부름받아 나서니면 어디든지 가오리라. 아골 골짜기라도 가오리라. 정말 주님의 가라 하는 곳에는 어디든지 가오리라 하는 각오가 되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그냥 그냥 앉은 자리에서 울고 불고 기도하고 그냥 그냥 어? 금식하고 그냥 철야하고 그래 그래. 그 이튿날 돌아서면 똑같아. 똑같이 사명을 감당한 게 없어요. 저번에도 어느 뭐 여자 목사님 상담 들어왔는데요. 목사님 네 번을 개척했다 그러더라고요. 네 번인가 다섯 번을. 근데 또, 또, 또 접고 또 접고 또 접고 했는데 또 시작을 했는데도 자신이 또 없다는 거예요. 그거 왜 그런 줄 알아요? 사명을 시게 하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목사님 간증을 통해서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사명에 자신감을 갖고 담대하게 어, 부름받아 나선 힘은 어디든지 가오리라 하는 그런 담대한 각오를 갖고 힘차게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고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리라, 이런 각오가 있지 않으면은 어, 나갈 수 없어요. 근데 뭐에 걸려가지고 여태까지 어, 여러분들이 사명 감당하지 못하고 맨날 기도만 그 자리가 그 자리 도돌이로 돌아가서 기도만 하다가 끝난 인생 되지 마시고, 지금 어, 많은 영혼들이 지금 울부짖고 부르짖고 어, 살려달라고 양떼들은 지금 힘들고 아직까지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많은데 어, 많은 일꾼은 많대 정말 쓰임받는 일꾼이 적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많은 일꾼 가운데 여러분들이 사명자에 속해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쓰임받는 일꾼이 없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일꾼, 어? 많은 사람은 부름 받았지만 정작 일하는 일꾼은 얼마 되지 않잖아요. 그 중에서 어? 걸러내고 걸러내고 나면 진짜 참목자가 얼마나 되겠어요. 여러분, 오늘도 이 간증의 사명, 사명을 씻게 하는 마귀에 들어오신 사명자들 여러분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왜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을 지배하고 있는 사명을 씻게 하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어, 감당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힘차게 힘차게 마귀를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왜 어제는 금식하고 철야하고 어, 산기도하고 성경 보고 사명 가리라 각오했는데 가정에 돌아오고 교회에 돌아오면 왜 사명이 식었을까? 사명을 씻게 하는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마귀를 물리쳐야 돼요. 여러분, 어, 이 오늘 간증에 여러분들을 지배하고 있는 사명을 못 가게 하는 그 마귀를 물리치고 앞으로 전진해서 정말 여호수아 갈렙 같은 믿음을 갖고 여러분 출발해서 나가시길 바랍니다. 저들은 나의 밥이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 정말 어둠의 세력을 이기고 모든 것을 성도들을 어, 리더하고 이끌 수 있는 그런 어, 신앙의 사명의 어, 대장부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어, 여러분 사명 평생 가지 못하고 그냥 맨날 앉아서 사명 위해서 기도하다가 기도로 끝나고 말아요. 여러분 오늘 은혜 받으셨는지요? 우리 산마루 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어, 사명자 여러분, 오늘 은혜 받으셨다면 어, 사명을 씻게 하는 마귀부터 물리치시고 여러분 한 걸음씩 나가시길 바랍니다. 힘차게 사명을 위해서 여러분 나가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시고 사명을 씻게 하는 마귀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명자들에게 이겨내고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영권을 주셔서 하나님 저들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